것이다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바쁜 시간, 귀한 시간 내에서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굉장히 소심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서서 얘기하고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못 되었어요. 얼마나 소심하냐면 직원들 앞에서 미팅도 못할 정도로 있어도 없는 듯 조용하게 일하고요. 집에 가고 다시 직장 이렇게 뺑뺑이 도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어느 날 꽝! 하고 번개를 맞, 맞는 일이 생깁니다. 그 번개를 맞은 이후에 저는 오늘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이십사 시간이 주어지잖아요. 어떤 생각들을 하고 사시나요? 어떤 계획들을 하고 사시나요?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아이들 학교 보내고 출근하고 출근하고 다시 또 이렇게 뺑뺑이 도니까요. 오늘에 대해서 생각해볼 시간도 없었고요. 생각해볼 필요조차도 못 느꼈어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달라졌습니다. 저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목표를 가지고요. 희망을 가지고 도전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특별한 프로필은 없는데요. 중요한 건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거랑 다르게 새로운 프로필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던 게 아니고요. 제가 제이의 인생을 살면서 새롭게 도전하면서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게 얼마나 더 새로운 도전으로 다시 채울지 앞으로 많은 것들로 더 채워나갈 것입니다. 그런데 홍영순의 희망충전연구소는요. 벌써 열아홉 살이나 되었어요. 이곳에서 하는 일은 꿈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는 꿈을 찾아주고 꿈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꿈을 만들어줘서 사람들이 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일을 도와주었는데요. 아, 나중에는 이 내용으로 해서 책도 나올 겁니다. 네. 저는 오늘 아이들 잘 키우는 것이 돈 버는 것이다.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러는데요. 이걸 딱 듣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 말 재밌지 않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제가 아이들 키울 때 실제로 우리 집 가훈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가훈이라고 말을 하면 사람들이 웃더라고요. 가훈이 무슨 장난이야? 그러는데요. 장난 아니고요. 우리 집 가훈 맞습니다. 맞고요. 저는 이 가훈처럼 아이를 키웠는데요. 과연 아이를 잘 키웠을까요? 네. 아이를 키워서 돈을 좀 벌었을까요? 아이를 키워서 돈을 벌면 얼마를 벌면 아, 이만하면 되었다고 만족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정말 아이를 잘 키웠습니다. 그리고 돈도 좀 벌었습니다. 제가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
네.
있어 보이지 않나요?
있어 보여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 돈 하나도 없습니다. 빈털털입니다. 그러면 아이들 잘 키워서 돈은 벌었는데 그 돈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지금부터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잘 되시는 분들은 암산하시고요. 암산 안 되시는 분들은 계산기 두드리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제가 좀 이따 물어볼 거거든요.
아이들 잘 키우는 것이다. 이 말 딱 듣는 순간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야, 니네들 빨리 커서 돈 벌어야 되겠다. 니네 엄마 때문에. 야, 돈 많이 벌어야 니네 엄마가 좋아할 거니까 공부 잘해야 돼. 좋은 직장 가야 돈 번다? 공부 잘해야 좋은 직장 갈 수 있어. 공부 잘해야 좋은 학교 갈 수 있어. 모두 다 사람들 그렇게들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이들이 돈 많이 벌려면 공부 잘해야 되고 좋은 학교 가야 되고 좋은 직장 다녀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 가훈, 아이들 잘 키우는 게 돈 버는 것이다. 이건요, 공부 잘하는 것도 좋은 학교 가는 것도 좋은 직장 가는 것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오로지 인성, 인성입니다. 사람의 됨됨이. 사람이 제 아무리 똑똑하고 공부 잘하고 잘났다고 하더라도요, 높은 자리 있고 잘 나간다 하더라도요, 인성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사람 구실 못합니다. 사람들 그러잖아요. 저 개 못하도 못하는 사람이라 그러고요, 짐승만도 못하다는 소리도 하잖아요. 저는 아이들이 공부 일 등이 아니고 인성 일 등으로 키우는 게 저희 목표였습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도리, 성품, 인품 같은 거요. 그런데 이걸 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말로서 가르치는 게 아니고요, 글로서 가르치는 게 아니고요, 눈으로 보고 배우는 거, 몸에 물이 스며들듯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서 자라나는 거, 이걸 제일 먼저 여겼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 어떻게 컸을까요? 요즘 아이들 메이크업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른들도 메이크업 좋아합니다. 무슨 메이크업 좋아하세요? 정소라 가수님 메이크업 뭐 좋아하세요? 아, 그래요? 요즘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 전부 다 좋아. 제가 고등학교 수업 갔는데요, 메이크업 뭐 좋아하냐니까 샤넬 그러더라고요. 저도 아이들에게 메이크업 입혀서 키웠습니다. 아주 유명한 메이크업은 아닌데요, 특별한 메이크업을 입혀 키웠어요. 그 특별한 메이크업이 바로 바자회제 들어보셨나요? 바자회제. 바자회제는 이런 데 가면 있습니다. 학교 바자회, 구청 바자회, 교회 바자회. 저는 이런 바자회에서 애 옷을 사서 입혔는데요. 그런데도 아이들은 학교에 가면 최고의 대접을 받았습니다. 공부, 인성, 예절, 도덕성, 책임감, 배려심, 어느 거 하나 부족한 데 없는 아이들은요, 당연하게 눈에 띄었고, 야, 니네들 같은 애들만 있으면 좋겠다. 니네들 같은 애들만 학교에 있으면 정말 좋겠다 하고 선생님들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제자리에서 열심히 인정받는 아이들, 이거 얼마로 계산하면 될까요? 이게 얼마일까요? 네. 아이들 키우다 보면은 집에 폭탄이 있다고 그래요. 폭탄은 고삼을 폭탄이라고 그러는데요. 고삼이 폭탄 있는 집은요, 엄마들이 냉장고문도 살짝 닫고요, 까치발을 긁더라고요. 폭탄 터질까봐. 우리 집 폭탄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맛있겠죠? 유부초밥.
대전에서 깜찍하게 노망을 해야
제가 직장 갔다 늦게 오니까 아들이, 큰아들이 저녁 당번이에요. 반찬이 없으니까 유부초밥을 잘 만들더라고요. 유부초밥 만들어서 동생 먹이고 엄마 먹게 딱 만들어 놓고요. 방 닦아놓고 설거지 싹 해놓습니다. 엄마가 오면 먹고 씻고 쉬기만 하면 되게끔 딱 준비해놨거든요. 별명이 가정주부인 아들, 가정주부 폭탄, 이거 얼마로 계산하면 될까요? 계산 잘하고 계시죠? 작은 아들, 작은 폭탄은 이러고 있습니다. 양파 장사하냐고요? 아니요. 양파 아르바이트 하냐고요? 아니요. 아들이 제가 양파 장아찌를 십 킬로그램이나 주문했어요. 장아찌 담으려고. 그런데 이 십 킬로그램를 아들이 학교 갔다 와서 이걸 다 깐 거예요. 엄마가 직장 갔다 와서 까면 힘들다고 이걸 혼자서 다 까놓고 매워서 울고 있더라고요. 엄마가 와서 까면 힘들다고 이걸 고삼인데 와서 까놓고 있는데요. 이런 아들, 이거 얼마나 계산하면 될까요? 저 물 좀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이들이 이렇게 엄마를 도와주고 고삼을 보냈다고 해서 아이들 학교 못 갔을까요? 아이들요, 다 알아서 학교 가더라고요. 그것도 물 건너서 가더라고요.
그리고 엠오유 체결하고 미팅이 있었어요.
저는
제가 그 엠오유 체결하고 대전사 쪽에서 그 대전에서 올라오신 방송국의 프로그램 때문에 밖에 우리 앞에서 교육관님
죄송합니다. 물 건너서 가더라고요. 아이들이 제가 자다 일어나서 눈을 뜨면은요, 아이들이 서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앉아서 공부하면 졸리다고 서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완전히 대전.
이렇게 공부해라 소리 안 해도 서서 하고 있는데, 그럼 제가 하는 말, 야, 지금 몇 시인데 그러고 있어.
그래서 오늘 제가
빨리 자. 어서 자. 고삼 아들에게 할 수 있는 말이 제가 그것밖에 없었어요.
선생님도
이렇게 스스로 공부하는 아들, 이게 얼마로 계산할까요?
그쪽에서 그 대전에서 해가지고 그것을 지금
제가 마음 단단하게 먹으려고 그랬는데요.
제가 이제
오늘 아침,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보면은
너무 긴장되고 떨려서 진짜 떨리네요.
너무
저 눈, 아무 생각도 안 하고 눈앞이
그래서 교육만 가지고 많이 들었어요.
하얗습니다. 제가 아이들 졸업식 날 학교를 갔어요. 학교를 갔는데, 학교를 갔는데 저에게, 저는 담임 선생님을 처음 봤거든요. 그런데 저에게 감사장을 주는 거예요. 헐, 이게 뭐예요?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일이에요. 저에게 감사장을 주는데요. 교장 선생님이 아들 잘 키웠다고 저에게 특별히 만든 감사장을 주었어요. 아들이 잘하니까 그 잘하는 국물이 저에게 튀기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국물 튀게 하는 아들, 이거 얼마나 계산하면 될까요?
아이들이 대학 갈 때도 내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왔다 갔다 비행기값, 생활비, 기숙사비, 학비 모두 몇 억의 돈을 지원을 받아서 가서 공부했는데요. 지금은 동경대학 대학원에 석사과정을 떡하니 합격했습니다. 이런 거 얼마나 대단한 일일까요? 저는 아이들에게 가르친 건 인성밖에 없습니다. 다른 건 아이들한테 해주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아이들은 이렇게 스스로 모든 게 다 기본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인성의 값은 얼마일까요? 인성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저는 인성 강사를 한다 하고 하면서도요, 인성의 값이 얼마인지 인성의 가치가 얼마인지 아직 모릅니다. 이걸 아시는 분 저에게 가르쳐 주신다면 제가 밥 벌어먹고 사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을 가르쳤는데요. 지금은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렸잖아요. 그 내용은 이 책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 책이 나오고 나서 제가 특별한 버릇이 생겼는데요. 종로나 광화문을 지나갈 때는 꼭 차에서 내려요. 그리고 걸어가서 교보문고, 광화문 교보문고에 가서 발도장을 딱 찍습니다. 그리고 비 십오 다시 일 코너에 가면은요, 책이 딱 누워있어요. 그래서 눈도장을 딱 찍어요. 그래서 발도장을 찍고 눈도장을 찍는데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서점에서 누워있는 책은 백화점에서 마네킹이 입고 서있는 옷이랑 똑같은 거래요. 상당히 기분이 좋던데요. 저는 이것 때문에 요즘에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이들 키우면 뭔가 하나 빠진 것 같은 게 있어요. 눈에 보이진 않는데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것 같은 거. 그게 바로 이겁니다. 생뚱맞게 왜 토끼가 거북이가 나왔을까요? 저는 항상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토끼가 거북이를 진 이야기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죠. 토끼가 거북이를 진 거요? 잠자다가. 왜 잤나요? 거북이 무시하다가 안 보다가. 그런데 제가 아이들에게 해주는 이야기는 이겁니다. 토끼와 거북이는 목표점이 달랐다는 거예요. 토끼의 목표점은 거북이를 이기는 데 있었고요. 거북이의 목표점은 저, 저 언덕 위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처럼 누가, 우리가 목표점을 어디에 두는지에 따라서 그 인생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목표점이 분명하게 있을 때, 목표와 꿈이 분명하게 있을 때, 그리고 그걸 향해 최선을 다할 때 자신의 인생도 달라지고 삶의 가치도 올라갑니다. 요즘 사람들이 너무 힘들다고 그래요. 세상 사는 게 힘들대요. 왜 힘드냐면 목표가 없기 때문이죠. 이 넓은 세상이 바다라고 치면은요, 이 큰 배 위에 선장도 없고 좌표도 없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어디로 갈까요? 갈 곳이 없으니까 갈팡질팡 우왕좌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목표와 좌표가 있으면은요, 그 좌표를 향해서 꾸준히 나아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목표와 꿈을 붕어빵에 담아봤습니다. 붕어빵에 담은 이유는요, 제가 붕어빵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목표와 꿈이 없으면 아무 없는 붕어빵입니다. 제가 배고플 때 한번 쳐다보려고, 침 한번 삼키려고 붕어빵에 담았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번개를 맞았다고 그랬는데요. 그때 제가 꿈이 없었다면, 그때 좌절했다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없습니다. 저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목표를 가지고 새롭게 도전했고 그 도전, 그 도전으로 저는 작가의 꿈을 이루면서 다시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일 부는 끝입니다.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키우는데요. 그동안 저는 나이가 들었고 우리 부모님도 늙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병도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아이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이만큼 키워놨으니까 이제 너희들이 나를 책임져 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네, 그러겠습니다. 그럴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니네들이 나를 책임져 라고 했을 때 아이들은요, 헐, 헐, 헐 주저앉아 버릴 겁니다. 이런 아이들에게 우리 노후를 맡길 수 있을까요? 천만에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진짜 미안한데요. 우리 부모님들, 이제는 부모님들 노후는 부모님 스스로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감히, 감히 말씀드리는데요. 자녀들에게서 독립하십시오. 대한독립 만세가 아니고 자녀들에게서 독립 만세를 하셔야 됩니다. 자녀들이 성장을 하면 독립을 해야 되는데 요즘에 독립을 못해요. 결혼을 해도 독립을 못하거든요. 사실은 자녀가 독립을 못하는 게 아니고 부모님들이 독립을 못하세요. 결혼한 자녀들에게 찾아가서 밥나라 대추나라 하죠. 냉장고 속에까지 간섭합니다. 며느리 안 좋아하고, 안 좋아하거든요. 며느리 사랑 시아버지라고요. 시아버지 두 번만 며느리 집 가보세요. 냉장고 외출하고 없어요. 요즘에 딸이 계시잖아요. 딸이랑 친정엄마랑 쿵짝쿵짝 신납니다. 찜질방도 다니고요. 쇼핑도 다니고요. 그런데 사이가 싫어합니다. 옛날에는 부부간의 갈등이 심했지만요. 요즘에는 장서간의 갈등 장난 아닙니다. 오죽하면 장모님 때문에 진다고 사이도 생겼어요. 그러니 자녀분들 결혼하면 그냥 알콩달콩 재미있고 계속 먹으면서 살게 내비두고 부모님들 신경 뚝 끊으시고요. 이제 자신의 노후를 위해서 한번 살아보세요. 우리 부모님들요, 지금까지 위에 부모님들 모시고 살았으면서 아래 자녀들에게 희생만 하시고요. 굉장히 어, 억울한 세대들이거든요. 근데 그 부모님에게 억울하세요? 이렇게 사는 거 억울하세요? 하고 물어보면은요, 아무도 억울하다고 안 해요. 왜? 그게 부모님의 사랑이니까. 근데 자녀들은 이 부모님의 사랑을 몰라요. 십분의 일, 백분의 일만 알아도 효자소리 들을 텐데요. 부모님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자녀는 자녀이기 때문에 부모 마음을 모르죠. 그런데 부모님들은 아이들 키워놓고요, 기가 팍 죽어 있습니다.
왜 기가 죽어 있냐고요? 왜 부모님들이 자녀들 키워놓고 기가 죽어 있냐고요? 이 나이 많은 게 어딨어요? 이렇게 나이가 많은 거요. 나이가 많아서 좋은 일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라고도 그러잖아요. 그런데 젊은 사람들 어떤지 아세요? 맨날 걱정합니다. 일단은 시험 보는, 맨날 시험 보는데요. 취직 걱정해야 되니까 취직 시험 보죠. 승진해야 되니까 승진 시험 보죠. 결혼 걱정해야죠. 애기 낳을 걱정해야죠. 애기 키울 걱정해야죠. 직장만 해야죠. 노후 걱정해야죠. 그런데 나이 드신 분들은요, 그런 걱정 하나도 없어요. 나이가 들어서 좋은 이유요. 눈이 침침하잖아요. 꼴보기 싫은 사람 안 봐서 좋잖아요. 귀가 잘 안 들린다고요? 듣기 싫은 소리 안 들으면 되잖아요. 그쵸? 시험 걱정 안 해도 되잖아요. 취직 걱정 안 하고, 결혼할 걱정 안 하고, 애기 낳을 걱정, 키울 걱정 안 하죠. 직장만 할 걱정도 안 해요. 오죽할 걸 하나, 내 몸 건강 챙기면서 내 건강 하나 챙기는 거예요. 내 건강 챙기면서 친구분 다 즐기는 거죠. 여행도 다니시고요. 크루즈 여행도 다니시고요. 노래도 배우시고, 춤도 배우고, 무용도 배우고, 댄스도 배우고요. 네, 악기도 하나 배우면 좋고요. 제가 왜 우리 부모님들께 배우라 배우라 하는지 아세요? 나이가 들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요, 팍팍 늙어요. 그래서 뭔가 하나 배우면 생활 활력소가 되어서 늙지를 않거든요. 그 친구분들하고 모여서 끝나고 나면 비빔밥도 사서 드시고 찜질방 가서 수다도 떨고요. 이러면서 사세요. 자녀들에게 집 물려줄 필요도 없어요. 자녀들에게 집 안 물려주셔도요, 자녀들 부모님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잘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니 모든 걸 다 부모님 자신을 위해서 쓰셔도 됩니다. 요즘에 백이십 세 시대인데 그때까지 쓸 돈 벌어놓으셨나요? 아니잖아요. 그때까지 벌어놓은 돈 진짜 얼마 없어요. 그러니 이제는 부모님 자신을 위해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요, 저는 아, 원 없이 살았다, 이제 죽어도 여한 없다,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진짜 부럽거든요. 도대체 어떻게 살면 원 없이 살았다, 이제 죽어도 여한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혹시 여기 이런 분 계신가요? 어? 회장님? 또 다른 분은요? 오, 좋아요. 오, 많은데요? 진짜 원 없이 살았다고 하시는 분. 이분들은요, 저 기억했다가 하나씩 가르쳐주세요. 어떻게 살면 원 없이 살았다고 할 수 있는지. 저도 진짜 이렇게 원 없이 살았다 이렇게 한번 말해보고 싶습니다. 오늘은 가장 젊은 날입니다. 그리고 가장 행복한 날이고 기분 좋은 날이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정말 멋있게 사셔가지고 아, 원 없이 살았다, 이제 죽어도 여한 없다 하고 큰 소리 칠 수 있도록 정말 멋있고 근사하게 아름답고 섹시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